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이 제일.
친구들 안녕. 주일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 쉽게 새롭게 만들어낸 되새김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어떤 것 안에 있다는 말의 뜻을 알고 있나요? 가방 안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다. 이럴 때 안에라는 말을 쓰기도 하지만 다른 경우에도 쓴답니다. 바로바로 무엇 무엇 안에 있다는 말은 그쪽 편이 되었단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은 예수님 안에 있는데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전도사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정죄함이 없어요. 정죄함은 너 그거 잘못했어? 이렇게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인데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죄를 짓지 않으려 노력해야 해요. 둘째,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성령님을 따라서 살아요. 원래 우리는 죄를 짓던 습관이 몸 안에 남아있어서 계속 계속 죄를 지으려고 해요. 하지만 성령님을 따라 살아간다면 죄를 짓지 않으려 노력을 하게 돼요. 특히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니 이웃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도 열심히 지키게 되고요. 또 거짓말도 하지 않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답니다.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어요. 즉, 예수님과 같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셨을 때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을 때 이웃을 사랑하고, 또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하셨을 때 거짓말을 하지 않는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이.